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공유압 기능사 자격증 실기 시험을 보려고 제가 청주 폴리텍대학교 청주 캠퍼스에 왔습니다. 8시 반부터 이제 반까지 입실인데 살짝 좀 보고 있습니다. 공유압 기능사, 전자캐드 기능사, 전자기기 기능사. 제가 시험 볼 곳은 여기입니다. 통제구역이라 준비하고 계시네요. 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이번에 제가 그전에는 뭐 필요를 느끼지 못해서 공유압 기능사를 취득하려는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, 원래. 근데 이제 뭐라 그럴까, 무료한 일상은 아니지만 한번 뭐 취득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불현듯 생겨서 필기는 뭐 어찌어찌 해서 붙었고 실기는 늘 했던 거다 보니 저도 상당히 궁금했어요. 어떤 형태로, 어떤 시스템으로, 어떤 설비로 시험을 볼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많은 생각을 좀 했고 재밌어서 사실은 시험을 보게 됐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청주 캠퍼스 폴리텍 대학교에서 20일날 시험을 봤습니다. 지금 기름이 좀 묻었는데 7번 문제, 공개 문제 7번 가지고 시험을 봤어요. 봤고, 저하고 같이 본 분들은 다 합격한 것 같아요. 뭐 고등학생 친구들 2명하고 사회인 한 분이 계셨는데 시간을 거의 다 할애해서 유압과, 저 같은 경우는 공압이 좀 더 복잡하지 않을까, 복잡하고 좀 어렵다는 생각을 하는 입장인데, 다른 분들은 뭐 유압이 좀 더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시고, 뭐 전기적인 도면을 아예 작성하지 않고, 응? 저는 도면을 그렸어요. 저기 변위 단계 선도에 따라서 도면을 작성을 했는데 아예 도면을 작성하지 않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뭐 그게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나중에 좀 헷갈리면 찾아가는데 좀 복잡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시험 보는 그래서 좀 느낀 점은 뭐냐면은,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뭐냐, 그 내가 쓸 그 장비에 부품이 진짜 시험 보는 곳에 필요한 부품들이 솔레노이드 밸브라던가 limit switch라던가, 또 여기 보시면 내용에 따라서 limit switch를 용량형으로 바꾸라 그랬으니까 용량형 센서가 있는지, 양솔을 편솔로 바꾸라 그랬으면 그런 것들이 있는지, 또 속도를 제어하는 밸브, 급속배기 밸브, 모든 부품이 갖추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대충 보고 그냥 있을 것 같아, 원래 사용하던 거니까 있을 것 같아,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돼요. 제가 절실히 느낀 건데 없을 수도 있다. 응? 없을 수도 있고, 전문으로 공유압 시험만 보는 곳이 아니라 다른 그 기능사나 기사나 이런 걸 보다 보니까 꼭 공유압에 특화된 그 설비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반드시 내가 필요한 부품들이 있는지를 제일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거기 뭐 전선으로 연결하는 그 전선, 하네스 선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선은 끊어졌는다, 끊어지지 않았는지는 확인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거는 좀 도면을 작성하지 않으면, 솔직히 전기 도면을 작성하지 않으면 나중에라도 찾아서 뭔가 내가 이 동작이 안 될 때는 어디를 살펴봐야 되는데 그거를 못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. 못 볼 수도 있다. 확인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다. 그래서 제가 솔직히 제가 공압을 먼저 보고 나중에 유압을 봤는데, 그러다 보니 그 좀 유리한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다른 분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사용되는 부품들이 서로 교차해서 이제 시험을 보다 보니까 사용했던 부품들, 선 이런 것들이 문제가 없는지 먼저 검증이 한번 된다는 거죠. 부품이 여러 가지가 많아 가지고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가 많아서 그래서 골라 쓰는 것이 아니라 거의 같은 부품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뭐 서랍 속에 이제 여러 가지 부품들이 섞여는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부품들은, 그죠? 여기 솔밸브라던가 여기 뭐 유압에 보시면 여기 보면 뭐 체크 밸브라던가 카운터 밸런스를 밸브를 만들기 위한 부품들이 여러 개가 한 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두 개 정도 있다 보니 검증이 된 거죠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걸 이분이 썼는지 안 썼는지는 확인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는 그거 위에는 다른 것을 제한이 별로 없으니까, 그거 가지고 기존에 있던 다른 분이 검증한 부품을 내가 쓰는 경우가 있다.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하시죠. 이제 감독관님이 뭐 요구사항이라던가 주의사항을 설명을 할 때 뭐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면 안 되겠지만, 그때 저는 뭐 들으면서 전기 도면을 작성을 했어요. 변위 단계 선도를 인지하고 패턴대로 해서 패턴대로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도면을 작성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거의 1시간 정도, 1시간 정도는 일찍 끝냈습니다. 1시간 정도, 거의 한 2, 30분, 한 30, 하나 가지고 정리 정돈까지 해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정리 정돈은 제가 볼 때는 그 동작만 하면, 회로를 구성하고 동작만 하면 거기가 지저분해도 상관은 없어. 뭐 실린더가 전후진, A 실린더가 전후진하고 B 실린더가 전후진 할 때 간섭만 하지 않은 정도로 그 선과 이런 거를 구성을 하고, 마지막에 다 이제 우리 이제 그죠. 그분의 감독관이 요구하는 게 그거예요. 기본 동작 하나 하고 다시 한번 검사받고, 연속 동작 하고 검사받고, 그 다음에 요구사항에 따라서, 그죠? 요구사항에 따라서 유지보수에서 또 한 동작하고 또 한 동작하고 이런 동작을 좀 하다 보니까 굳이 그 실린더 배치해 가지고 복잡하게 해도 나중에는 정리정돈 다 해체하고 분해해서 해체하고 정리하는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 그걸 정리정돈이라고 하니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뭐 지저분하게 해도 나중에 정리정돈만 잘 하시면 되고, 또 하나는 그분들도 다시 또 감독관님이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시스템 유지보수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기본 동작과 연속 동작은 당연히 얘기했지만 시스템 유지보수에서 가나다라, 저는 가나다라로 다 풀었어요. 풀긴 했지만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거, 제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. 이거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, 가에 타이머를 다는 게 조금 복잡하고 내가 공부를 많이 안 했다고 치면은 나를 풀 수도 있고 다를 풀 수도 있고 나를 풀 수도 있고, 이거를 내가 지정을 할 수 있는 거죠. 저 감독관님, 저 나부터 하겠습니다. 다부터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아까 못했던 가를 풀어도 되고, 또 종합적으로 볼 때는 얘가 60점만 넘으면 되잖아요. 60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다 풀 필요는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. 다 풀어서 뭐 확인은 하면은 관계없겠지만, 그렇지 않으면 제가 풀고 싶은 것만 풀고 나중에 복잡해서 잘 안 되는 거는 포기를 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공압은 뭐 풀고 좀 어차피 유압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앉아서 좀 많이 기다렸어요. 많이 기다렸다가 유압은 20분 좀 넘어서 다 풀어서 일찍 나왔습니다. 일찍 나오고 아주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어렵지는 않지만 시험 준비를 할 때 저는 7번을 풀었지만 조금 특이사항이 있는 그 공개 문제들이 있잖아요. 그거는 살짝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압에서 보면 뭐 8번, 11번, 18번은 조금 틀릴 수도 있고, 유압에서 보면 2번이 조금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걸 좀 감안해서 그런 것들은 한 번쯤 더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고 외우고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 그때도 살짝 이제 팁을 드리자면 A와 A 실린더를 동작시키는 솔레노이드 밸브가 존재하지 않았어요. 거기에 준비가 좀 안 돼서 다른 데서 갖다 하긴 했는데 똑같은 동작을 할 수 있는 걸로 대체해서 좀 했습니다. 저는 감독관님이 이제 그렇게 하라고 해서 그것도 괜찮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그렇게 동작, 원래 동작의 것은 문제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푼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유도리라고 하죠. 뭐 이렇게 좀 여유가 좀 있고 뭔가 이렇게 변수가 발생을 하면 감독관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바꿀 수도 있다. 바꾸고 그렇다고 해서 이 시험에 큰 당락을 완전히 뭐 동작을 바꾸거나 그렇게 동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품만은 어떻게 교체를 한다던가 아니면 대체 부품으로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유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여유있게 풀면 1시간 반에 하나씩들은 충분히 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정기죠. 2022년 정기 3회 기능사, 공유압 기능사 실기 시험 보고 본 그 내용을 좀 리뷰를 좀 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